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왕이 이미 죽으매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샬롬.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우리는 이 죄의 끈질긴 생명력, 그리고 지긋지긋하게 반복되는 죄에도 불구하고 긍휼과 은혜로 길이 참으시던 하나님께서 그러나 오늘 말씀에 마침내 그 죄를 심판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심판의 대상은 아합이었습니다. 아합은 앞서 이 아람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을 거스르면서 고의로 범죄했습니다. 그때 그의 목숨과 백성의 목숨으로 대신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받게 됩니다. 이때에 20장 43절을 보면 그가 근심하고 답답해하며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번역보다 그 원문 성경의 뉘앙스는 조금 다릅니다. 이 원문 성경의 이 근심하고 답답했다는 표현은 에자예프사르라는 이제 단 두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분내고 불쾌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셨지만 그가 뭐 걱정하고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고하게 반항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돌아와서도 두려운 줄 모르고 율법을 악행의 도구로 삼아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강탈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패역한 차도 살인지계에 대해서 엘리야를 보내셔서 다시금 아합에게 두 번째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때 그 21장 마지막 절을 보면 아합이 잠시간 회개하고 돌이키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어지는 다음 22장, 이제 오늘 본문에 확인하게 되는 아합의 모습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고 또 하고자 하는 것, 즉 내면의 정욕. 이 정욕이라는 말은 일반 사전에서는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욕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정욕의 이 욕에 해당하는 한자어가 원하다, 바라다, 기대하다, 하고 싶어하다라는 뜻을 가진 하고자 할 욕이라는 한자어를 씁니다. 성경은 이 아합 앞에 모인 400명의 선지자들이 바로 이 정욕을 충족시켜주는 예언들만 쏟아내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던 미가야 선지자는 그가 옥에 가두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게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아합의 끈질기게 돌이키지 않는 이 모습, 그리고 마치 죄를 먹고 마시듯 두려운 줄 모르고 죄를 탐닉하는 이런 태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함을 허락하시고 또 자비로서 인내하시면서 그에 대하여, 그의 죄에 대하여 오래 참으십니다.
이러한 모습은 동일하게 또 같은 본문에서 나타나는데, 아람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진멸하시기로 작정한 그 벤하닷 왕을 자기 욕심을 위해 놓아주었습니다. 이때 아합에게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심판을 선언하시고도 그가 회개할 기회를 주시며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그가 돌이키지 않고 한술 더 떠서 신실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 이제 그것은 언약의 땅이었죠. 비열하게 빼앗은 이 아합에게 또 엘리야를 통해 두 번째 심판을 선언하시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다시 한번 그가 돌이킬 기회를 주시면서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아합 앞에서 욕망을 부추기는 이 400여 명의 다른 선지자들의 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라는 이 천상의 일들까지도 열어서 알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경고하십니다. 아람과의 3차 전쟁에서 목자를 잃게 될 것이다. 이것은 이스라엘 왕 아합의 죽음을 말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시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이 죄의 끈질긴 영향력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혹시나 정말 죽기라도 할까봐 변장을 하고서 전장으로 나갑니다. 근데 참 이렇게 혹시라도 정말 죽을까 두려워하면서도 그 전장으로 달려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이 길르앗 라몬 땅을 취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욕망이 그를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앞서 아람과의 2차 전투에서 승리하였을 때 이 아람 왕 벤하닷이 목숨을 구걸하면서 내가 빼앗은 땅을 돌려주기로 그렇게 약속했지만 아직까지도 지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아합은 그 땅이 정말 탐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르면서까지 그 아람 왕 벤하닷을 놓아주었던 일이 있었죠. 그리고 앞에서 살펴본 바 하나님의 경고에도 분내하며 그가 오히려 탐욕을 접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바로 그 욕심이 잉태하여 그 탐욕이 자신에게 사망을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죄가 이런 거예요. 한 사람의 탐욕과 욕심을 이용해서 사단이 죄를 부추겨서 말이죠. 결국 그를 패망과 영원한 형벌과 영원한 죽음으로 마침내 끌고 들어가는 슬픈 장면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과 자비, 베푸심을 무시하면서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열왕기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매일같이 <laughs> 여러분들께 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떠시냐?
매일같이 동일한 죄성에 혹시 나도 무릎 꿇고 있지는 않으시냐? 지겹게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께 또 제 자신에게 묻습니다. 저도 좋은 말만 좀 하고 싶은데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이렇게 끈질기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길이 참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이 명백한 이 의미들을 무시하신다면 그것은 아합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을 겸비하게 낮추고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신다면 오늘 엘리야와 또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마음에 새기시는 은혜의 심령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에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